그래서 여기를 안 붙여. 옆면만 붙여, 옆면만. 이거 붙이면 나중에 떨어질지 모르니까. 근데 사실을 빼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붙일 거예요. 여기까지 슬라 한 번 더 연습하시라고 슬라 마감 치기 위해서 여기까지 붙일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는 여기 안 붙여, 위아래. 여기는 붙이셔야 돼. 보이는 면이니까. 근데 우리는 다 붙여요, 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폭, 이놈이 길이. 마찬가지로 폭, 길이. 그래서 앞에 4방, 뒤에 4방. 합이 몇 방이에요? 8방. 그리고 마감은 여기 손이 걸리면 다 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 슬라 치듯이 15도로 세워서 슬라 마감. 다 끝선에서 다 슬라 마감. 까지 걸려봤자 몇 방이요?
한 방.
한 방 할 때 심까지 안 넣으면 되지.
아, 깊게.
그 다음에 바닥 하나 붙여서 하나.
아, 두 방.
몇 방이에요?
두 방.
두 방. 심 주고 이렇게 해서 돌아가겠지, 이렇게. 자, 돌아가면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자, 꺾어서 자, 먼저 들어간 놈은 옆으로 자, 쳐주고 자, 꼭지점 잡고 자, 꼭지점 잡고 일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선생님들 꼭지점을 예쁘게 하려고 그러면은 각 잡으셔야 돼. 이렇게 각 잡고 따시면 내가 오차 범위가 거의 안 벗어나겠지. 예, 그래서 뭐 그럴 필요까지는 못 버릴 거니까. 잡고 일자 이렇게 따서 자, 이놈부터 시작. 자, 들어가고 자, 요거 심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인코너 심 줘야 되겠죠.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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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15도로 쳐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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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15도로 쳐주고 그럼 밑에까지 쭉 들어가겠지. 들어가면서 요 심 나와요, 안 나와요? 심 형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놈 도면 칠 거니까 심 주고 잘라서 버리고 이렇게 걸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 자, 들어가고 자, 이거 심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으니까 90도로 치고 요놈 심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줘야 되니까 눌러서 15도 치고 이렇게 들어와서 들어오겠지, 이렇게 밑에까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잘라서 도면 이렇게. 네? 그래서 다음은 심을 4mm 뺄 거예요. 4mm. 몇 mm요? 4mm. 2mm 아니고 4mm. 왜? 내가 여기서 바닥 사이즈가 커버리면 넣었을 때 칼질이 안 돼. 칼질하시고 다 터져. 세워서 갖고는. 그래서 4mm, 4mm는 8mm이기 때문에 살짝 부족하게 해서 그냥 쏙 집어넣어서 마감 친 걸로 끝내셔야 돼.
예, 그래서 사이즈가 12, 11을 재셔가지고 넣을 때는 더 좀 오래 가지고 좀 부족하게 해서 쏙 집어 넣으셔야 돼. 그러면 그건 또 보기가 더 싫겠지. 그래서 항상 시작할 때는 뭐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바깥쪽이니까 한 방울 들어가겠지. 이렇게. 예, 들어가셔가지고, 자, 먼저 시작한 놈, 요놈 일자 따기 힘드니까 요놈은 옆으로 따시, 옆으로. 먼저 시작한 놈만 옆으로 이렇게. 예, 옆으로. 자, 그 다음 우리 어제 바깥쪽 걸레받이. 자, 꼭지점 잡고 뭐 있어요?
위로.
일자. 자, 마찬가지로 꼭지점 잡고 일자. 자, 그 다음에 요놈부터 시작. 이거는 사방에서 보기 때문에 시선이 상관이 없죠.
없어요.
그래서 요놈부터 시작하죠. 우리 어제 걸레받이 다 똑같이 하시면 돼. 자, 걸레받이 하듯이. 자, 집어넣고. 자, 이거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필요 없으니까. 자, 잘라버리고. 자, 그 다음에 먼저 들어간 놈부터 뭐 있어야 돼요?
싱.
싱 있어요, 싱. 그래서 요놈 도매 칠 거니까 필름이 남아있는 쪽, 바깥쪽으로 해서 싱 2mm 주고, 칼질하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처음 들어간 놈이니까 싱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요.
있어야 되겠지. 바깥쪽으로 싱 주고, 잘라버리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들어가죠. 자, 들어가서 요거 싱 나왔기 때문에 이거 뭐 치면 돼요? 어? 도매. 그래서 먼저 들어간 놈은 싱, 나중 거는 도매. 이렇게. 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먼저 들어간 놈 뭐 있어야 돼요?
싱.
싱. 싱 주고, 잘라서 버리고. 자. 그리고 이렇게 와서는 필요 없으니까 끝선에서 잘라서 버리시면 되겠죠. 이렇게 잘라서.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꼭지점 잡고, 요거 싱 들어갔으니까 이러면 끝선에서 마감. 그래서 먼저 들어간 놈은 싱, 나중 거는
도매.
도매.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싱. 이렇게 들어가서 마감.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지, 이렇게. 그쵸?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깨끗하지, 마감이. 자, 그래서 하나, 둘, 셋이, 넷이 아니고 하나에 한 방씩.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시공할 때 요거 반드시 싸드셔야 돼. 시. 요거 다 자국 다 표시나요, 1cm가.
네.
그 다음 장 올릴 때는 다 2mm 싱 주고 다. 자, 11.
11. 2cm, 2cm. 그러면은 10 플러스라면은 11.
11, 11.
여기도 6cm, 2cm, 2cm 하면은 10이니까 11. 그런데 11, 11 하면은 이중 칼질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없겠지. 근데 문제는 요 센터만 요 끝에만 딱 맞추셔야 이렇게. 요 끝에만 이렇게. 요 끝에만 딱 맞춰가지고 그대로 꺾어버리면은 딱 사이즈 맞겠지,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모양이 뭐예요? 모양이? 네모. 네모를 어떻게 칼질했어요?
꼭지점으로 했어요.
꼭지점 잡고 대각선.
대각선.
꼭지점 잡고 대각선. 꼭지점 잡고 대각선. 꼭지점 잡고 대각선. 이렇게 따진 다음에 하나씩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자, 들어가면서 무슨 싱이에요?
세모.
삼각심. 넣어주고 이거 자르시면 돼. 여기서 삼각심으로 잘라서 버리고, 이거 들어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 들어가고, 또 들어오면서 무슨 심?
삼각심.
삼각심. 자, 들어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각형으로 잘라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넣어서 삼각심 이렇게 들어겠죠, 이렇게. 일자로 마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감 치시면 돼, 이렇게. 근데 나는 못 넣겠어. 요놈까지 먹어버릴까봐, 칼질하면서 먹어버릴까봐 칼질을 못하겠어. 그럼 우리 어제 배운 거 있죠? 어제 배운 거 뭐예요? 헤라로 넣기 전에 여기에서 헤라로 딱 이렇게. 그래서 요 끝선에서 일자로 이렇게 따서 넣어버리면은 칼질할 필요가 전혀 해서 끝선에서 일자로 이렇게 따서 넣어버리면은 칼질할 필요가 전혀.